그만큼 열심히 노력했다는 것. 일단은 뽑아보겠습니다. 자, 빨리 나오고 가봅시다. 스토리 맛보러. 니야! 니야! 음, 아, 아닌데 이거. 자, 아까는 없던 거고요. 잠깐 기억을 지우시고요. 첫 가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와, 첫 번째 나와주면 좋겠다. 우, 기대돼요. 나 눈 감았어. 자, 다시 아, 오늘의 첫 번째 가챠. 와, 첫 번째 뜨면 좋겠다. 제가 열심히 재화를 모아왔거든요. 와, 첫 도전 가보겠습니다. 와, 첫 회에 뜨면 좋겠다. 나 눈 감았어. 아. 허. 와, 첫 번째 가챠 갑니다. 어? 어!
은규산의 제자 역빛나 구름을 갖고 왔어.
어! 그치. 어휴, 어휴, 어, 어. 와, 첫 회에 나왔다. 후! 와.
아, 배 아파라 크크.
와. 오. 오!
은규산의 역빛나 검으로 허상을 베리라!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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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, 후. 하! <laughs> 반짝.